굽타티비 와, 박영천 형님 모시고 막 세리 프라자 혼텐으로 존나 가는데 <laughs> 박영천 형님 모시고 프라자 혼텐 존나 가는데 연락이 온 거야. 내가 뭐 프라자 혼텐 가는지 사람들이 모르지. 박영천 형님을 모시고 가는지도 모르지. 모르는데 연락이 와가지고 프라자 오늘 애끼하고 혼텐 야스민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다. 딱 톡이 와거라. 갑자기. 무슨 소리야 지금 갑자기. 박영천 형님 웃다 맞다 간다는 거 세리 막 프라자 호텔 좋습니다. 예. 갑시다 갑시다. 그래가지고 잠깐만 내가 뛰어가는데 막 셀이 갑자기 막 프라자 호텔 야스민도 나와보니까 구슬이 슬롯으로 하고 구슬 야스민 나와보니까 이제 개별목이 와본 거야. 그래. 야, 그럼 다시 원더랜드로 데리고 가도 아직 나온 거야. 씨발, 원더랜드 존나 먼데 이어서 지금 원더랜드까지 가려면은, 아, 형님, 걱정하지 마라. 프라자 3가 맞다. 프라자 3. 프라자 3 오늘 이벤트고. 프라자 3로 가면 됩니다, 형님. 맞나? 프라자 3 마음대로 오락대라. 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너무 프라자 3를 한 번도 안 가봤으니까, 저 사람이. <laughs> 저 사람이 프라자 3를 단 한 번도 안 가봤으니까 프라자 3가 어디에 있는지 뭐 오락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것도 모르고 막 무조건 막 프라자 3가 최고입니다 형님, 무조건 글로 가야 되는 오늘은 <laughs> 그 얘기를 했다 못 믿는 거라. 병아리들이 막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병아리들은 뭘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단 말이야. 뭐 되는지 안 되는지 좋은지 나쁜지를 판단을 못 한단 말이야. 저 병아리들은 알겠나? 내가 병아리들한테 잔소리를 하는 이유가 내가 뭐 잔소리를 생각할 수도 있고 나는 뭐 조언이라 생각하는데 진짜 병아리들 있잖아. 병아리들은 뭘 혼자, 야, 오락실이 막 프라자 3를 처음 가, 프라자 3 어디에 붙어 있는가도 모르고 프라자 3를 처음 가봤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병아리들은 판단 능력이 없기 때문에 옆에서 바다에가 아가 임마 판단 능력이 없어서 헛질하라고 세리 공공장소에서 떠들고 가음질하면 아를 임마 진정시키고 뭐라 해야 될까. 이가 가만히 놔두는 그 부모는 그거 안 돼. 부모의 심정으로 임마 내가 아가야들 너 병아리들 부모의 심정으로 굽타가면 이렇게 쌍욕이라도 박아주면서 임마 이야기를 해주잖아. 내가 내 말이 정답이다라고 내를 따라 해라 하는 게 아니고 병아리들은 자꾸 병아리 병아리라 해서 미안한데 나이 먹은 사람들한테 존나 극도로 싫어하는 또 사람들도 있더라고. 병아리. <laughs> 병아리라는 단어를 또 극도로 싫어하는 또 사람들이 또 몇 분 계시더라고. 자기는 무조건 병아리가 아니다, 장땅이다 <laughs> 시작해가지고 싫어하는 분이 계시던데, 굽타가 그냥 봤을 때 병아리는 그 병아리, 굽타가 봤을 때 병아리는 그 병아리야. 그럼 뭐 너가 스스로를 판단을 못하는데 무슨 너가 씨발 장딱이고 조시고 있노. 그냥 굽타가 딱 봤을 때 그거 다 병아리야. 너가 봤을 때는. 진짜 피닉스급들은 몇 명 안 된다. 진정한 피닉스급들은 몇 명이 안 돼. 구슬 할 수 있으면 슬롯 못하고 슬롯 할 수 있으면 구슬 못한단 말이야. 그게 무슨 병? 그래, 나 구슬도 잘하고 준사마 같은 경우도 뭐 잘하니까 내가 피닉스를 해주는 거지. 진정한 피닉스는 거의 뭐 잘 없다. 굽타가 생각할 때 진정한 피닉스, 뭐 접대용 피닉스라 내가 해주는 걸 몇 명 있는데 진정한 피닉스는 잘 없다고. 왜 그러냐면은, 아이 파친코 엔지 10년 15년 돼가지고 개새끼야 구슬만 쳐돌리는데 그게 무슨 피닉스야. 슬롯 대해서 개새끼야, 슬롯 쓸자도 모르는데 뭐하노 이 씨발로. 장난치나 아침부터 또 안 뺏겨주네 이 씨발놈이. 이런 새끼가 있노. 차가 막히가 이래 좀 뺏겨줘야지. 뒤에서 그 밀고 쳐들어오나. 진정한 피닉스는 사실 몇 명 안 돼. 뭐하노 도대체 뭐 사고 났나? 그런 경우가 잘 없다. 어디 사고나, 아유 차가 무슨 차 뭐 심내리나. 진정한 피닉스는 몇 명 없다. 그래 뭐 어느 정도 후쿠오카 내용을 알고 뭐 어디 매장을 알고 왔다 갔다 뻔하게 돼서 기본적으로 좀 굽타가 봤을 때 아 저 정도 되면 뭐 피닉스다 생각이 돼. 피닉스 진정한 굽타가 생각하는 진정한 피닉스는 몇 명 안 돼. 그리고 일본어가 안 되는 것들은 피닉스가 될 수가 없다. 아, 굽타님도 일본어가 안 되는데. 그래, 나도 일본어가 안 되기 때문에 진정한 피닉스가 될 수가 없는데, 내가 저런 병아리들 내가 조언을 해줄 수 있는 부분들은 조언을 해주고, 막 어디 오락실에 어디부터 했는지 뭐 어디가 뭐 기기가 뭔지 아무것도 몰라. 아무것도 모른다고. 난 뭐야 이 씹새끼 진짜. 아, 족같은 새끼들. 꺾어가 기다려. 아, 사고 날 뻔했네 아침부터. 캄 다운 하자, 캄 다운. 진정한 피닉스가 몇 명 안 된다 사실은. 그래서 굽타가 코칭하는 대로 좀 하면 된다. 병아리들은 기분 나빠할 필요도 없고, 아이, 병아리들을 뭐지 그렇게 기분 나쁘노? 병아리들이 좋은 말 해주는데 돈 딸 수 있고 재밌게 놀 수 있도록 뭐 이야기를 해주는데 뭐 그걸 기분 나쁘다 하면 듣는 병아리도 기분 나쁜 것까지 내가 또 컨트롤 할 수가 없다 아이가. 내가 병아리다 생각하고 하면서 배운다 생각하면 된다 아이가. 나도 배운다. 나도 내보다 더 센 놈, 더 피닉스들한테 배운다고. 아, 너희들 조언해주면 얼마나 좋아. 나는 모시고 댕기면서 임마 강남 매너님이 얻게 돼서 이래저래 가기 좀 나는 모시고 댕기면서 나는 배우고, 아, 배울 자세가 되는데 병아리들은 씨발 대가리가, 병아리들 장딱들, 특히 장딱들이 문제거든. <laughs> 장딱들이 이제 뭐 게임 좀 해가지고 좀 뭐 만매 안 뽑고 뭐 했다고 쌤이 뭐 대가리가 쳐들어 뭐 닭 모가지가 지금 뭐 꺾일 줄 모른다. 모가지가 하늘 끝까지 올라가가지고 다 좋은 사람들이 일부 그런 사람들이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다. 일부 그런 사람들이 일부 있단 말이야. 아, 조언해주고 가르쳐주면, 아, 피닉스들이 조언해주고 가르쳐주면 그거보다 좋은 게 어디 있어. 나는 내 혼자 씨발 알아서 할라요. 그런 사람들은 혼자 알아서 하면 된다. 그런 사람들은 뭐, 저 병아리든 장딱이든 씨발 신경 쓰지 말고 막 니 꼴리는 대로 돈을 꼴든가 따든가 하루에 뭐 20만 원을 넣든 30만 원을 넣든 막 자기 하고 싶을 때 그런 사람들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그런 분들은 자기 꼴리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돼. 일단 프라자 3 저분 내려드리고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우회전해야 되네. 아, 몰랐네. 우회전해야 된다. 죄송합니다. 한번 갈게요. 차가 안 보이노? 차가 있었는데 안 보여. 여기로 이제 쫙 제끼라면 이제 프라자 호텔입니다. 오늘 프라자 호텔은 뭐 되겠나? 와. 돌 갔다 돌 갔어. 일단 피닉스 병아리 한 분 저 모셔다 드리고. 아, 오늘 되겠나 싶다. 이거 오늘 손님 하나도 없거든. 이거 오늘 같은 날은 파친코장 또 쉬는 날이고 이런 날은 완전히 장관없거든. 아사쿠라를 가야 되는데 와, 아사쿠라까지 갈라니까 지금 엄두가 안 난다. 내가 지금 피닉스 한 명, 그 여자 피닉스 하나 있는데 아사쿠라를 데리고 갈까 생각, 자기 뭐 태질에 몰려있다 해서 오늘 나도 안 깨. 매너 형님 지금 들어가신 데서 매너 형님 얼굴 보러 가는 길이네. 석탄이도 들어가고 오늘 끼면 안 돼.
이거 안 됩니다. 안 되는 날이다, 안 되는 날이야. 일단 프라자 혼대를 왔으니까 일단 한번. 그리고 저 도쿄나 오사카 쪽에는 야스미가 없다, 오락실이. 뭐 때문에 후쿠오카 오락실에 야스미가 있는 건 나는 그건 모르겠다, 사실은. 저녁에 막 기계 넣고 세팅하고 개새끼야 무슨 작업을 씨발라마 호로콘 작업이 그래 심하기 때문에 하루 쉰다고 개지랄 떠노. 오락실에 야스미가 무슨 필요하네, 미친놈들 아이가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오락실에서 무슨 야스미가 필요해. 저녁에 기계 임마 마치고 넣고 개새끼 아침에 문 열면 되는데 밤에 작업해가지고 무슨 우라칩을 심어놓나. 무슨 씨발라마 하루 쉰다고 개지랄이고. 직원이 한두 명 더 구하면 되는 기고, 어? 그만에 돈 쳐 벌어가 이 씨발라마 야스미는 개씨비 야스미가. 직원들을 더 뽑아야지. 더 뽑아가 교대로 돌리면 쉬는 날 필요가 없잖아. 도쿄나 오사카는 뭐 때문에 안 쉬겠노? 어? 일단 가봅시다. 맞네, 야스미 맞네. 시내 못 닫았네. 야스미 맞습니다. 야스미 맞아. 봐라, 야스미다 봐라. 아이, 죄송합니다. 샤터 다 내놨다. 샤터 다 내놨어. 샤터를 내놨습니다. 보이소? 내놨지, 샤터. 샤터를 다 내놨습니다. 샤터를 다 내놨어. 일단 가봅시다. 프라자. 마크도, 독수리 마크도 존나게 멋있네. 프라자는. 봐봐라, 독수리 마크. 독수리 마크도 졸라게 멋있어. 야, 프라자만큼만 장사하면 이거는 뭐 장사의 신이라고 보면 된다, 내가 봤을 때는. 그러고 지금 뭐 지금 언급해야 될지 나중에 언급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뭐 어마무시한 지금 후쿠오카 지금 대형 매장에서 굽타티비하고 지금 조인이 들어왔는데, 뭐 이거는 이 소식은 나중에 정리가 좀 되고 나서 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엄청난 후쿠오카 대형 매장 1000대 정도 있는 대형 매장인데 굽타티비 조인이 들어와 가지고 연락처를 가르쳐 달라고 연락처를 지금 가르쳐 주는 상태다. 조인이 돼서 뭐 어떤 작업이 이루어질지 내 모르겠는데 <laughs> 조인이 돼서 어떤 작업이 이루어질지 모르겠는데 내가 만나가지고 좋은 작업이 있는지 내가 회원 여러분들을 위해서, 내 혼자 잘 먹고 잘 살다 이런 건 없다. 내가 만약에 그런 사람들이 나하고 조인을 하겠다 하면은 한국인들을 위해서 내가 빠찡코쟁이들을 위해서 완벽하게 작업을 치서 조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혼자 잘 먹고 잘 살자 이런 거는 없으니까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오늘 텅텅 비가 있네 봐라. 사람 있고 없고 차이가 이래 크다니까. 이게 이렇다니까 이게. 알겠나? 사람 있고 없고의 차이가 이래 커. 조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굽타님 뭔지는 아직 나도 못 만나봤기 때문에 모른다. 모르니까 덴조가 일단 내를 보고 싶다 만나서 깊은 얘기를 나누고 싶다 했다고 연락처를 갖게 달라 연락을 갖게 주는 상태니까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지마스.